스가랴 13장 2절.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오늘은 스가랴 13장 2절 다가오는 그 날에 심판이 있을 것이고 그 심판으로 우상, 거짓 선지자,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 쫓아내겠다는 약속의 선언의 본문입니다. 스가랴의 시기는 제2성전기며 타국의 지배 아래 있었고 경제, 정치 그 어느 것 하나 소망이 될 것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영적으로도 고통받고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상숭배의 만연과 거짓 선지자들과 귀신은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황을 어지럽게 만들었습니다. 우상숭배와 귀신의 활동의 키맨은 바로 거짓 선지자입니다. 여기서 거짓 선지자는 사람들이 듣기 좋은 말을 하는 사람들로 13장 3절에서 6절 사이에서 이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감언이설은 이스라엘 백성이 듣기에 좋은 말이었습니다. 그들이 평생을 섬겨온 하나님을 따르는 것을 포기하고 우상을 숭배하게 할 만큼 이스라엘에게 희망이 되어주는 말이었습니다. 그 말에 이끌려 우상을 숭배하고 그 끝을 맺지 못하고 계속해서 그들의 영적 상황은 우상 숭배의 구렁텅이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더 깊숙한 곳으로 들어갔습니다. 스가랴는 이런 백성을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것입니다. 때론 나에게 좋은 말, 나에게 긍정적인 말은 나에게 위로를 주고 힘이 되어주지만 영적인 현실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스가랴가 전한 하나님의 약속의 선언은 심판과 회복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눈이 멀고 더는 나아갈 바를 알지 못하는 백성의 현실을 깨우는 외침입니다. 이런 외침이 가능한 이유는 비록 이스라엘은 눈이 어두워 하나님의 돌보심을 바라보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들을 감지 않은 눈으로 또렷이 그들을 돌보고 계셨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백성의 눈을 가리우고 눈멀고 우매한 자로 만드는 거짓 선지자와 우상 숭배자를 영원히 기억나지 않게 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예수의 등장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예수는 이 땅에 오셔서 병든 자, 귀신 들린 자를 고치셨고 영적인 억압의 굴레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하셨고 그 최고의 모습이 바로 십자가에서 죽음과 부활로 나타났습니다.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영적 자유가 주어졌고 그것으로 끝이 아니며 영원한 약속을 향해 오늘 우리에게는 성령을 허락하셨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며 우리를 지키십니다. 그렇게 우리의 눈이 멀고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가 소원해질 때에 우리 안에 성령으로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진단하십니다. 비록 그 진단이 우리에게 심판과 같이 다가온다 해도 우리의 눈에 열릴 때 참된 소망으로 다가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매하고 어두운 우리의 눈을 밝히 열 수 있는 말씀의 진단을 해주세요. 비록 당장 우리에게 고난이고 심판으로 다가올 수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의 진단이 우리에게 인내의 마음을 더하시며 결국에 맛볼 영원한 소망의 날을 고대하게 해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